일월 팔일 목요일 오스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법제처가 치과의사의 재가노인 복지시설 시설장 겸직에 대한 법령 해석을 발표했습니다. 의료기관에서 근무 중인 치과의사는 같은 기관 내 방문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재가 노인복지시설의 시설장을 겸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시설장은 재가노인 복지 제공계획 수립과 직원 관리, 복지 증진을 위한 상담과 지도 등 핵심 업무를 상근으로 수행해야 한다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다만 사회복지시설 병설 등 법령이 정한 일부 예외적인 경우에는 겸직을 허용하는 특례가 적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오는 일월 십일 토요일 오스템 임플란트 마곡 사옥에서 수직골 증강술을 주제로 한 제구십오 차 패컬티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모든 임상가가 무료로 현장 참석할 수 있으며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총 여덟 개의 강연이 진행됩니다. 특히 강연에서는 수직골 증강술에 대한 다양한 임상 경험과 실전 노하우가 공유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임상 현장에서 의료진들이 특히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을 중심으로 한 종합 토론 세션도 함께 마련됩니다. 참가 신청은 오스템티비에 마련된 팝업을 통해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고 세부 일정과 강연 내용은 오스템티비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산시 치과의사회가 지난달 십일 회관 오 층에서 회원 보수교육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김앤전 치과 김도영 원장이 연자로 나서 임플란트 주위염 관리와 비외과적 치료 전략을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대한메디컬 쓰리디 프린팅학회와 대한 쓰리디 프린팅 융합의료학회가 지난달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오스템임플란트 마곡사옥과 동남보건대학교에서 추계 공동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융합과 혁신으로 여는 의료 쓰리디 프린팅의 내일을 주제로 의학과 치의학, 공학 분야 전문가들이 참여해 최신 기술 동향을 공유했습니다. 최근 치과 임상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턱관절 진료 지침서, 떠먹여주는 턱관절 처방이 출간됐습니다. 이 책은 턱관절 장애 진단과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개원가를 위해 기초 이론부터 진단, 치료, 통합 관리까지 전 과정이 담겨 있습니다. 제주 꿈바당 소아치과의원이 이공이오 한국 브랜드 소비자 평가 대상 소아치과 진료 부문에서 우수 의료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진료 전문성과 환자 중심 환경, 보호자 만족도를 종합적으로 반영해 진행됐으며 제주 꿈바당 소아치과의원은 아이의 심리와 보호자 설명을 함께 고려한 진료 방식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오는 이십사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광주에서 Master Course Surgery 교육과정을 실시합니다. 총 팔 회로 구성된 이번 교육에는 이조은 치과 손영휘 원장이 연자로 나서 임플란트 수술 전반에 대한 이론과 실습은 물론 상악동 거상술 등 난이도 높은 수술까지 사례를 중심으로 실질적인 노하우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보건소가 겨울방학을 맞아 어린이 불소도포 사업을 오는 이월 십이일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육 세에서 십삼 세 사이 어린이 백오십 명으로 참여 아동에게는 무료 불소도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신라대학교 치위생학과 봉사동아리 위함이 지난달 이십사일 제십일 회 소통고리 대학생 자원봉사 공모대전에서 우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공모대전에서 위함은 구강건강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예방중심 봉사활동으로 지역사회 기여도를 인정받았습니다. 전북과학대학교 치위생과 외국인 학생 메리 씨가 제오십삼 회 치과위생사 국가시험에 합격해 호남권 최초 외국인 면허를 획득했습니다. 메리 씨는 졸업을 앞두고 취업을 준비하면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선배가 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이번 시험에서는 다문화 학생 두 명도 함께 합격해 학교의 포용적 교육 성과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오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건강보험 거짓 청구가 의심되는 요양기관 스물일곱 곳을 대상으로 정기 현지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대상은 병원, 요양병원, 치과병원, 치과의원 등으로 거짓 청구와 산정기준 위반 등 부당 청구 여부를 점검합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예지 의원이 지난 육일 장애인 건강관리센터 설치 운영 근거를 명시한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개정안은 보건소 내 장애인 건강관리 사업, 건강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신설했습니다. 오스템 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오스템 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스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